안녕하세요, 다육패밀리 여러분. 저는 주말에 가족들과 함께 아산 피나클랜드에서 열린 봄꽃축제에 다녀왔습니다.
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꼭.
예솔아, 이거 무슨 꽃인 줄 알아? 튤립. 튤립. 더워.
알파카 외면하네, 개매 외면하네.
민망해라.
먹어.
알파카가 안 와. 어, 온다, 온다, 온다.
어, 와, 와.
온다, 온다.
야, 야, 이거 먹어. 예솔아, 일로 와, 예솔아.
여기! 알파카! 여기 있어! 어, 회의하고 있어, 지금 쟤네.
저기야, 제발. 니, 니가 일할 시간이야, 그런 거 아니야?
어디로 갈까? 엄냠냠냠.
니,
야, 이번엔 네가 먹어. 나 너무 배불러.
니가 일할 시간이 쟤,
민망해지는 손. 알파카가 오질, 아, 쟤 어떡해. 쟤 옆에 묻, 묻은 거 먹고 있어.
어, 붙어있는 거 먹고 있어. 너무 생, 야, 이거 먹어.
뭐 그런 걸 먹고 있어. 녹차 아이스크림. 넌 뭐야?
블루베리.
블루베리. 초코. 어, 어디 봐봐.
우와, 너, 야, 유나, 오늘, 오늘 복권 사자.
우와, 네잎클로버다. <laughs> 복고 사자고?
로, 로또 사자.
나 이거 레이프야.
어?
오빠한테 검사 맡아.
어디?
여기.
아, 이렇게 보여줘봐. 엥, 세입인데. 예솔이, 예준이 한번 보여줘.
어, 예준 아빠도 내 입을 찾은 것 같아. 아니네. 네잎클로버 천재야?
이거 맞아? 이거, 이거 또 네잎클로버야?
응. 일, 이, 엄마, 나 꽃이었어.
대박. 여기도 찾았는데?
사.
여기가
여기 네잎클로버의 성지인가봐.
밭이네, 이제 보니까.
엄마, 나 꽃다.
아, 예솔이는 꽃 찾았어?
응.
아이, 귀엽다. 근데 얘들아, 저기에 꽃 딴 아저씨 누구야?
하지마, 안 돼요.
<laughs> 아저씨, 누구세요? 꽃을 달고 계세요.
뭐야?
후, 우와.